안녕하세요. 삶의 지혜를 전하는 인생어른입니다. 왜 어떤 사람은 평생 좋은 인연만 만나고 어떤 사람은 늘 상처받고 속고 혼자일까요? 사람을 끌어당기는 복, 그게 정말 타고나는 걸까요? 아니면 그 복이 얼굴에 새겨지는 걸까요? 혹시 당신의 이마와 눈빛이 지금의 사람들을 끌어당기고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누구는 나이 들어갈수록 사람들이 더 모이고 도와주고 따르고, 누구는 갈수록 혼자이고 속상하고 텅 빈 식탁만 바라보죠. 그 차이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혹시 내 얼굴이 내 사람복을 정하는 건 아닐까요? 관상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복은 눈빛에 드러나고 그 복의 깊이는 이마에 새겨진다. 그렇다면 지금 당신의 얼굴은 어떤 복을 부르고 있을까요? 이마에 너비, 눈빛의 온기, 잔잔한 주름 한 줄조차 지금의 당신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이야기해드릴게요. 사람복 많은 얼굴엔 분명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공통점이 당신에게도 있다는 걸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혹시 아직 그 복이 없다면 지금부터 만들어갈 수 있는 방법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복 있는 얼굴엔 공통점이 있습니다. 관상가들은 말합니다. 그 얼굴엔 사람이 머무는 기운이 있다고요. 그게 뭘까요? 먼저 눈빛입니다. 복 있는 사람의 눈엔 두 가지가 동시에 있습니다. 맑음과 따뜻함. 맑은 눈빛은 사람을 안심시키고 따뜻한 눈빛은 사람을 위로합니다. 그런 눈빛을 가진 사람 옆엔 사람이 끊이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마음의 집이 되어주고 싶어서, 누군가는 기댈 어깨가 필요해서 그 눈빛을 다시 찾게 됩니다. 그 눈빛은 거짓으로 만들 수 없습니다. 진심이 없는 눈빛은 금세 드러나죠. 진정한 인복의 눈빛은 겉으로 보이는 친절함이 아닙니다. 마음 깊은 곳에 배려가 빛나는 것입니다. 눈빛이 따뜻한 사람은 실수를 하더라도 쉽게 용서받습니다. 실수해도 괜찮다는 안정감, 그 안정감이 사람을 머물게 합니다. 또한 그런 눈빛을 가진 사람은 타인의 말에 귀 기울일 줄 압니다. 듣는 것만으로도 치유가 되는 눈빛, 그 눈빛에 사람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맡깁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가 모여 인연의 그물을 짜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입입니다. 복 많은 사람의 입매는 항상 살짝 웃고 있습니다. 눈에 띄게 활짝 웃는 게 아닙니다. 입꼬리 끝에 늘 미소의 흔적이 남아있는 사람.
그 사람에겐 사람들이 먼저 말을 겁니다. 이런 분은 화내도 미워지지 않겠구나. 이런 믿음을 줍니다. 믿음을 주는 얼굴, 그게 사람 복을 불러오는 얼굴입니다. 그런 입은 순간이 아니라 오랜 시간이 만들어냅니다. 하루 이틀의 웃음이 아니라 수천 번의 미소가 남긴 흔적입니다. 우연이 아닌 필연입니다. 특히 말하지 않을 때도 입꼬리가 살짝 올라간 사람은 본질적으로 긍정적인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 옆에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안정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 안정감이 사람을 끌어당깁니다. 또한 이런 입매를 가진 사람은 부정적인 말보다 긍정적인 말이 더 많습니다. 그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입에서 나오는 다음 말을 기다리게 됩니다. 그리고 복 많은 사람에겐 주름이 다릅니다. 같은 주름인데도 복 있는 얼굴은 다릅니다. 어떤 주름은 고생의 흔적이고 어떤 주름은 지혜의 흔적입니다. 차이는 무엇일까요? 마음입니다. 고운 마음으로 산 사람은 주름도 고와집니다. 같은 세월을 지나도, 같은 아픔을 겪어도 표정이, 말투가 얼굴을 다르게 만듭니다. 보이지 않는 마음이 보이는 얼굴을 만들어갑니다. 세월이 쌓일수록 눈가에 새겨진 웃음 주름은 삶의 행복을 증명합니다. 입가에 내려앉은 부드러운 선은 타인을 이해했던 순간들의 합입니다. 인복 있는 사람의 주름은 수천 번의 미소가 남긴 흔적입니다. 깊지만 따뜻한 주름, 그것이 인복의 증표입니다. 어떤 주름은 경계선을 만들고 어떤 주름은 다리를 놓습니다. 당신의 주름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나요? 삶의 고난이 남긴 흉터가 아니라 지혜의 깊이를 보여주는 지도입니다. 그 지도를 따라 사람들은 당신에게 다가옵니다. 복 있는 사람의 이마를 보세요. 이마가 넓고 깨끗한 사람은 생각이 깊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압니다. 그런 사람에겐 나도 모르게 내 속마음을 털어놓게 됩니다. 이 사람은 나를 함부로 판단하지 않겠구나. 그 믿음이 얼굴에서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이마의 주름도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가로 주름은 생각의 깊이를 말해줍니다. 세로 주름은 결단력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주름은 걱정이 많다는 신호입니다. 걱정이 많은 사람은 사람도 멀어집니다. 이마가 맑은 사람은 마음도 맑습니다. 그런 사람 곁에선 편안함이 느껴집니다. 내면의 갈등이 적을수록 이마도 평온해집니다. 평온한 이마를 가진 사람은 타인에게 안정감을 줍니다. 그 안정감이 인복의 시작입니다. 당신의 이마는 무엇을 말하고 있나요?
걱정의 흔적인가요? 지혜의 흔적인가요? 이쯤 되면 궁금하실 겁니다. 나는 그런 얼굴이 아닌데, 그럼 난 복 없는 사람인가요? 아닙니다. 지금부터 바꿀 수 있습니다. 관상은 운명이 아닙니다. 기록입니다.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얼굴에 새기는 것. 그리고 어떻게 살아갈지를 얼굴로 예고하는 것. 그렇다면 이제부터 어떻게 바꾸면 될까요? 첫째, 말을 바꾸세요. 말은 마음의 방향입니다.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이 당신의 얼굴을 바꾸고 있습니다. 불평이 습관인 사람은 입꼬리가 내려갑니다. 칭찬이 습관인 사람은 입꼬리가 올라갑니다. 덕담도 자주 하면 복이 온다. 이건 괜한 옛말이 아닙니다. 말이 곧 얼굴을 만들고 그 얼굴이 복을 불러옵니다. 그런데 말이 마음을 만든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긍정의 말을 하면 마음이 따라 긍정적으로 변합니다. 꿈을 크게 말하면 삶의 그릇도 커집니다. 부정의 말은 몸의 에너지를 앗아갑니다. 반면 희망의 말은 몸의 생기를 불어넣습니다. 말의 습관이 얼굴의 습관이 되고 얼굴의 습관이 인생의 풍경이 됩니다. 오늘부터 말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당신의 운명을 그리고 있습니다. 둘째, 표정을 바꾸세요. 인생이 괴로워서 인상이 굳는 게 아니라 인상이 굳어서 인생이 더 괴로워집니다. 환한 표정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사람도 기운도 다 도망갑니다. 반대로 미소 하나만으로 사람도 복도 따뜻한 기운도 따라옵니다. 우리는 생각보다 표정에 갇혀 살고 있습니다. 아침에 짓는 표정이 하루의 운명을 바꿉니다. 거울 앞에서 한번 웃어보세요. 그 미소가 얼굴에 새로운 길을 만듭니다. 뇌는 표정이 진짜라고 믿습니다. 억지로 지은 미소도 시간이 지나면 진짜가 됩니다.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웃음은 얼굴을 바꾸고 얼굴은 운명을 바꿉니다. 표정이 습관이 되면 그 습관이 얼굴을 조각합니다. 당신의 표정은 어떤 미래를 조각하고 있나요? 셋째, 눈빛을 바꾸세요. 삶에 지쳐서 눈빛이 흐릿해졌다면 작은 기쁨부터 다시 느껴보세요. 햇살, 바람, 따뜻한 말 한마디, 그 모든 걸 눈에 담아보세요. 삶이 고마워지면 눈빛이 살아납니다. 살아있는 눈엔 사람이 머뭅니다. 그 눈빛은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당신을 보고 있어요. 당신의 말에 귀 기울이고 있어요. 이런 메시지를 전하는 눈빛, 그것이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입니다. 공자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눈은 마음의 창이요.
마음은 영혼의 그릇이다. 눈빛이 맑으면 마음도 맑아집니다. 마음이 맑으면 영혼도 빛납니다. 그런 사람 곁에는 자연스레 좋은 인연이 모입니다. 주변을 진심으로 바라보세요. 화면만 바라보는 시대에 사람을 바라보는 눈빛은 더욱 귀해졌습니다. 눈빛 하나로 당신은 외롭지 않은 사람이 됩니다. 넷째, 자세를 바꾸세요. 고개를 숙이고 살면 인생도 자꾸 아래로 끌려갑니다. 허리를 펴세요. 시선을 올리세요. 몸이 당당해지면 얼굴도 환해집니다. 몸의 자세는 운명의 방향을 바꾸는 첫걸음입니다. 걷는 방식도 삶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발걸음이 느리면 기회도 느리게 찾아옵니다. 활기찬 걸음은 활기찬 인생을 만듭니다. 어깨의 위치에도 주목하세요. 늘 한쪽으로 기울어진 어깨는 삶의 균형도 한쪽으로 기울게 합니다. 공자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몸가짐이 바르면 명령하지 않아도 행해지고 몸가짐이 바르지 않으면 명령에도 따르지 않는다. 바른 자세는 내면의 힘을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그 힘이 사람을 끌어당깁니다. 숙인 고개를 들 용기, 그것이 새로운 인연의 시작입니다. 다섯째, 감정을 오래 품지 마세요. 억울함, 분노, 질투는 표정 뒤에 숨어 있다가 얼굴에 흔적을 남깁니다. 그 감정들이 이마를 굳게 만들고 눈매를 날카롭게 만듭니다. 용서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 말은 마음이 아니라 얼굴에도 해당됩니다. 용서할수록 얼굴이 부드러워집니다. 부정적 감정은 세월의 칼이 되어 얼굴을 깎아내립니다. 특히 분노는 미간의 주름을 깊게 새깁니다. 억울함은 입꼬리를 아래로 끌어당깁니다. 그럴수록 사람은 멀어집니다. 동양의 옛 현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 번 품은 분노는 100번의 웃음을 앗아간다. 감정을 내려놓는 법을 배우세요. 마음에 담아두지 말고 바람에 날려보내세요. 그러면 얼굴도 가벼워집니다. 주름 대신 웃음이 찾아옵니다. 맑은 물처럼 고요한 마음이 고요한 이마를 만들고 그 이마가 복을 불러옵니다. 여섯째, 감사를 습관으로 만드세요. 그래도 다행이야. 이 말 하나가 얼굴을 환하게 바꿉니다. 매일 감사하는 사람의 눈엔 광채가 있습니다. 그 광채가 사람을 끌어당깁니다. 감사는 얼굴의 근육을 풀어줍니다. 굳었던 표정이 녹아내립니다. 하루에 세 가지만 감사해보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오늘 마신 따뜻한 차 한 잔, 반갑게 인사한 이웃의 미소, 창문 너머로 본 맑은 하늘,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행복한 사람은 작은 것에서 기쁨을 찾는 사람이다. 감사는 마음의 주름을 펴는 다리미입니다. 얼굴이 펴지면 운명도 펴집니다. 감사할 것이 없다고요? 그럼 숨 쉬는 것부터 감사해보세요. 그 순간 당신의 얼굴에 사람 복이 깃들기 시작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복을 선언하세요. 나는 사람 복이 있는 사람이다. 나는 고운 얼굴을 지닌 사람이다. 나는 복을 불러오는 얼굴을 만든다. 이런 말들을 매일 속으로 되뇌어 보세요. 말이 바뀌면 마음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면 얼굴이 달라집니다. 자신의 얼굴을 믿으세요. 그 믿음이 실제가 됩니다. 아침마다 거울을 보며 미소 한번 지어보세요. 그 미소가 하루를 바꿉니다. 마음속 선언은 보이지 않는 씨앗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얼굴이라는 땅에서 피어납니다. 노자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려면 먼저 자신을 변화시켜라. 자신에게 하는 말이 얼굴의 지도를 그립니다. 그 지도를 따라 인연도 걸어옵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얼굴에 어떤 말을 새기시겠습니까? 복은 얼굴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얼굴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당신의 표정이 당신의 미래를 만들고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거울을 자주 보시나요? 거울 속 그 표정이 당신을 찾아올 인연을 결정합니다. 젊었을 때는 몰랐습니다. 세월이 가르쳐준 진실이죠. 얼굴은 숨길 수 없는 일기장입니다. 우리가 살아온 모든 선택이 한 줄, 한 줄 새겨집니다. 나이 들수록 더 또렷해지는 그 흔적들이 이야기합니다. 나는 이렇게 살아왔어요. 옛날에는 주름이 두려웠습니다. 이제는 압니다. 웃음으로 생긴 주름은 가장 아름다운 훈장이란 걸. 그런 주름 앞에서는 좋은 인연도 절로 고개를 숙입니다. 오늘 당신의 눈가에 어떤 이야기를 새기고 싶으신가요? 지금 이 순간 거울을 보세요. 당신의 얼굴엔 어떤 복이 머무르고 있나요? 지금부터 어떤 얼굴로 살아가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다짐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그 마음이 당신의 관상을 천천히 확실히 바꿔줄 겁니다. 오늘 이야기가 삶의 잔잔한 약이 되길 바라며 인생어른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